역사적인 날입니다. 한숨 자고 일어난 삼성전자가 코스피 4,700 시대를 화려하게 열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삼성전자의 강력한 반등에 힘입어 종가 기준 4,723.10포인트를 기록, 역사적 고점을 경신했습니다. 삼성전자는 4분기 영업이익 20조 원대를 회복하며 화려하게 부활했는데요. HBM 매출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폭증할 것이라는 전망 속에 외국인의 대규모 매수세가 유입되며 시장을 견인했습니다. 오늘 증시의 또 다른 변수는 미국 대법원이었습니다. 현지 시간 14일 트럼프 행정부의 보편적 관세 부과에 대한 적법성 판결을 앞두고 시장은 극도의 긴장감을 보였지만, 삼성전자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관세 공포를 압도하며 지수를 밀어올렸습니다. 정치권에서는 3차 상법 개정안이 내주 국회 법사위에 상정된다는 소식입니다. 자사주 취득 후 1년 내 소각을 의무화하는 정책 모멘텀이 더해지며 저평가된 지주사와 증권주들이 강력한 순환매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의장의 갈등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법무부가 파월에게 소환장을 발부하며 압박 수위를 높였지만, 시장은 파월 해임 가능성을 낮게 보며 이를 산발적인 노이즈로 해석했습니다. 오히려 파월에 대한 높은 지지 여론이 시장에 안도감을 주며 반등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업종별 시속게임 속에서 방산과 배터리가 숨을 고르는 사이 반도체와 로봇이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코스피 4,700 시대, 이슈 강한 종목뿐만 아니라 기존 주도주들의 매물 소화 과정을 끝까지 추적해야 합니다. 변동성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투자 전략, 실시간 수급 추적으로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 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